자, 이번에는 제가 초를 잡게 되었고요. 원악마로 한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원악마 대 후수 귀마의 대국이고요. 우선 상대 귀마 반대쪽에 있는 조를 열고요. 자, 사이좋게 찾길 열면은 마진출. 찾길 연쪽에 마가 나가볼게요. 상이 빨리 나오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반대쪽에 마도 한번 같이 올려볼게요. 자, 마가 올라왔고요. 면포를 놓을 건데 상대 귀마 쪽에 면포 한번 놓아보고, 자, 장군만 불러주고요. 국 내리고 사닫고 하기 전에 마진출해서 원악마 갖추고요. 자, 상대도 중앙에 병을 열었기 때문에 중앙에 기물이 바로 나오진 않네요. 귀포부터 놓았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같이 귀포 놓을 수도 있는데 일단 4부터 올리고 차가 나오면은 4를 중앙으로 닫아볼게요. 4를 직선으로 올리고 닫던 아니면 바로 중앙으로 닫던 결국에는 4 닫는 형태라 가지고 큰 차이는 없긴 한데, 자, 차를 걸었기 때문에 일단 포기를 해서 벗어나주고요. 일단 한에서는 차가 나왔기 때문에 좀 공격수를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한에서도 지금 타이밍상 수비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차를 뽑은 이상 계속 공격을 이어갈 수도 있고요. 이거는 한에서 선택이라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끝에 병을 열었네요. 자, 귀포 놓아주고, 아, 그 자리요. 아, 이거 뭔가 우리가 한 수 좀 늦은 것 같은데 상당히 지금 양등 노리는 것 같거든요. 자, 포 내려주고, 아, 지금 우리가 한 수가 늦네요. 아이고, 큰일 났네요. 양득 당하게 생겼어요. 지금 상대가 상 한 마리 투자해가지고 우리 양쪽 조를 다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상대 좀 전에 변으로 나온 상이랑 상대 진출해 있는 한 차랑 지금 두 마리가 동시에 우리 우측 진영의 양조를 노리고 있는 그림이라서 대처하기가 상당히 난감하네요. 아이고, 큰일 났네요. 상 나가고요. 참 양득 당하게 생겼는데, 아, 상으로 졸치겠네요. 상대. 아이고, 우리 양졸 어떡할까요? 자, 고민하는 모습 한에서. 아, 이러면은 묶어주기. 여기까지 보고. 자, 포가 넘어왔고 깔끔하게 상을 먹어주면서 결국에는 졸과 상의 교환. 양득 같은 건 없었고요. 오, 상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좀 매섭게 들어오네요. 과감한 한수였어요. 한에서. 자, 상이 들어오면서 이거는 졸로 상을 먹어달라는 의도 같은데 먹어줄 리가 없죠. 소에서는. 그러니까 졸로 상을 먹어주면은 한 차로 우리 말을 치면서 들어오겠다는 게 딱 보이기 때문에 차만 살짝 올려서 산길에서 벗어나주고 멀리 나가진 않을게요. 한 칸만 올려서 일단은 수비에 집중을 한 다음에 공격 기회가 오면은 그때 공격을 하던지 그렇게 하는 쪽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아, 자, 이번에도 걸렸죠, 차가. 굉장히 공격적이네요. 상대는 지금 수비도 하지 않고 공수비도 되지 않은 상태로. 자, 차가 지금 어디로 피할지가 고민이 되는데 일단 한 칸 왼쪽은 딱 봐도 아닌 것 같죠? 한 칸 왼쪽은 이게 포가 졸 지켜주고 있는 거를 우리 우측에 하포가 한 차한테 걸리고 있는 졸을 지켜주는 거를 길막하는 형태가 되니까 한 칸 왼쪽은 딱 봐도 아닌 게 보이죠? 자, 두 칸 왼쪽이냐 아니면 한 칸 오른쪽이냐 중에 고민이 되긴 하는데요. 저희 선택은 우측 한 칸입니다. 네, 오른쪽으로 한 칸 가는 거. 주의해야 될 점은 간접 산길에 지금 걸려 있다는 사실만 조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상이 빠져주긴 하네요, 그래도. 자, 그러면 우리는 슬슬 이제 압박을 해볼까요? 졸로. 자, 원악마 장기의 특성을 살려서 졸을 하나하나씩 올려서 4선에 있는 졸들을 5선으로 올리면서 천천히 졸로 압박하는 그런 맛이 있죠, 원악마 장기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우선 지금 우측 졸을 올렸다가는 산길에 노출되니까 그렇게는 하지 말고 좌측 걸 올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 있는 졸을 한번 올려볼게요. 자, 하나씩 하나씩 올려서 천천히 압박을 해볼게요. 한에서도 이쯤 되면은 공수비 할만한데 계속 차를 만지고 이렇게 두고 있네요. 이번에도 차를 만지고. 자, 좌측으로 좀 빠졌고요. 그러면은 우리는 계속 가죠. 졸 계속 밀면서. 자, 좀 전에 졸 올렸는데 그 옆에 있는 졸도 같이 올려주면서 서서히 한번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상대 차가 반대로 돌긴 했는데, 왼쪽 돌긴 했는데 크게 차머리 가지고는 수가 없어 보이거든요. 자, 요거부터 먼저 밀게요. 차 들어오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자, 끝에 있는 졸부터 먼저 밀어주고, 한 차가 근데 들어올 수도 있어요. 우리 진영으로. 지금 이 틈을 이용해서 들어오네요. 자, 여기서 고민인 게 차를 요렇게 올려가지고 우리 좌측에 상이 있으니까 상길 나오니까 차대 요청을 할 것인지, 네, 차 먹으면 상으로 먹겠다고, 아니면은 그냥 실전처럼 이렇게 좀 전에 둔 것처럼 졸을 올릴지 고민하다가 그냥 올리기로 했어요. 올리는 게 좀 나을 것 같네요. 왜냐면은 이게 차대를 하기에는 차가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제 차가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왼쪽 차가. 이게 잘하면 또 상대 차를 가둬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해가지고 그런 이유 때문에 마가 또 침투하면서 양거리 같은 거 보는 것 같은데 미리 올려줄게요. 미리 차단 올라오는 거 쫄길 만들어가지고 미리 뜨는 자리 막아주고. 네, 굳이 이거는 차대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왼쪽에서 차대 요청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졸을 한 번 더 밀어가지고 좌측에서 세 번째 졸 한 번 더 밀면 상대 상머리 누를 수 있거든요. 근데 쫄병의 특성상 한 번 밀면은 뒤로 못 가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수도 마땅히 둘 만한 건 없어 보여가지고 일단은 상머리까지 눌러 놓을게요. 일단 상머리까지 눌러 놓되 바로 먹지는 말고 좀 이 자리 좀 유지하면서 잡아놓는 쪽으로.
자, 반대쪽 차까지 나오면서 어차피 졸은 중앙에 막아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졸로 우리가 상을 바로 잡아주면 상대가 병으로 졸 먹으면서 단순하게 졸과 상의 교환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한 뭉개를 더 노려볼게요. 어떻게 노릴 거냐면 포를 넘겨서 포가 넘어와서 병까지 잡아먹겠다 이거죠. 포로 한 번 더 쏘아주는 거예요. 졸로 상 먹고 병으로 졸 먹으면은 뒤에 포로 상대 병까지 따내겠다는 그러한 전략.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우리가 상 한 마리를 공짜로 먹게 되는 거니까요. 졸병은 교환이 됐고 상대 상은 공짜로 잡히게 되고, 이러면 점수상 초에서 3점 득을 보게 되죠. 기물 점수 상이 3점이니까. 이거를 한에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당장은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쵸? 지금 상대 상이 빠질 공간도 없고 병 말고는 지금 더 지킬 만한 기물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긴 하네요. 자, 이제 수비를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46수 만에 드디어 공수비하는 제스처를 취했는데 한에서. 자, 그럼 한번 먹고 들어가 볼까요? 사실 이대로 상머리 계속 누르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자, 먹어볼게요. 어쨌든 우리는 병 한 마리를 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 병 한 마리를 더 먹는 게 아니라 쫄병대 하고 나서 우리가 상 한 마리 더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자, 포로 병까지 깔끔하게 먹어주고, 이거는 쫄병대 요청 같은데 이건 우리가 해줄 이유가 없죠. 쫄병대를. 그러니까 먹으면은 차로 치고 들어오겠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으니까 굳이 먼저 먹어줄 이유가 없죠. 합졸에서 막아주고. 아, 여기서 좀 고민이에요. 이게 진짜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졸로 병을 먹는 게 맞는데, 아, 이게 자꾸 손이 뭔가 졸 말고 공격수를 좀 보게 되는 것 같아서 공격수 쪽으로 손이 자꾸 움직이네요. 자, 차로 사달라. 먹고 들어가겠다. 아! 아.
아, 이런 수가 있었네요. 아, 이거는 예상 못했어요. 귀마가 빠지면서 역으로 차를 거는 모습. 이게 좀 전에 우리 차가 상대 2선에 들어간 게 차로 살을 때리면서 들어가면은 상대가 궁으로 우리 차를 못 먹잖아요. 이게 포길이 나오기 때문에. 근데 상대가 그 포길 나오는 거를 다리 끊어주면서 우리 차를 역으로 걸어가지고 지금 좀 애매해졌어요, 상황이. 아, 그냥 단순하게 그냥 쫄로 병 먹을 걸 그랬네요. 뭔가 너무 생각이 많아가지고. 예, 때로는 단순한 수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한 칸만 슬쩍 빠져주고, 일단은 마한테 차 걸렸기 때문에 피해주고. 아, 좀 판단 잘못했는 것 같아요, 좀 전에는. 아, 네, 그래도 쪼를 먹어주네요. 차를 뭐 쫓거나 그러진 않고 그래도 쫄만 잡아주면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하죠. 아, 이게 포도 빨리 돌아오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잠깐 시간 좀 연장하고요. 자, 포는 돌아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공격이 끊겼기 때문에 괜히 또 상대방 진영 쪽에 넘어가 있다가 포다리 끊기거나 길 막히거나 하면은 좀 위험해지니까요. 아, 병을 또 안으로 당겨오고. 자, 차로 포를 한번 치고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게 보고 있던 수가 있었어요. 자, 포장과 동시에 차 달라. 포장 차 달라 동시에. 아, 이게 면포를 주기가 싫은데 차를 잡으면 우리가 또 면포가 잡힌 수가 있단 말이죠. 상대 마에 의해서. 이거는 차 먹는 거 포기할게요. 차 먹는 거 포기하고 이게 좀 연속 공격을 위해서 말을 제거시키는 쪽으로. 자, 마로 말을 먹어주면서, 자, 상대는 지금 차가 계속 걸려있기 때문에 차에 대해서 응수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되긴 하는데요. 근데 상대가 차를 살리면 또 궁성이 좀 위험하기도 해요. 왜냐면 우리가 계속 면포 다리 놓으면서 장을 부르면은 이러면 차를 먹을게요. 그냥 상대가 응수가 없었기 때문에 차에 대해서. 네, 그러면 이번 판 검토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부터 볼 건데요. 상대 상이 변으로 나왔을 때 우리 우측 졸 두 마리가 위험하죠. 걸린 상황인데 올리게 되면은 상대가 상으로 졸 치는 수가 있다 보니까 바로 먹는 건 차길이고요. 그런 수가 있다 보니 안으로 모을까 했는데 이 수도 마가 공짜니까요. 중앙 마 길이 막혀서 뒤에 말을 못 지키니까 이런 수가 나올 수 있다 보니까 실전에서 어떻게 도냐면 같이 상이 변으로 나가봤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실전에서 상으로 줄을 쳤고 이때도 바로 먹어주는 게 아니라 바로 먹어주면 양득 당하잖아요. 차로 줄 먹고 들어오면서 우리 양줄이 다 잡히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기존의 우측 상이 있던 자리로 포를 넘겨가지고 역으로 묶어주는 거죠. 기물을 상과 차를 묶어주고 상이 뭐 어디론가 도망간다 치면은 포한테 차가 걸린다 이런 의도죠. 역으로 묶어두는 수죠. 이 수가. 이렇게 하니까 상대도 포를 넘기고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결국에는 상 졸대가 됐어요. 상대가 졸을 공짜로 먹은 게 아니고 뒤에서 포가 이렇게 지키고 있는 형태고요. 네, 그래서 한에서는 상을 꽂아 넣으면서 갔는데 이것도 먹어주면은 마가 잡힌 수가 있으니까 중앙마 멱이 막히면서 뒤에 말을 못 지켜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했냐면 졸로 상을 먹는 수는 두지 않았고요. 대신에 상대의 상이 우리 차를 걸고 있거든요. 형태상 지금. 그래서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피하는 거는 가로줄로 피하는 거는 왼쪽은 어차피 피할 수가 없고 우리 포가 있어가지고 길이 막혀 있으니까 오른쪽 피하는 거는 상대 포가 넘어올 수 있고요. 계속 걸면서 왔다 갔다 하면은 감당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물론 뭐 면포를 임시적으로 넘겨서 막을 수는 있지만 네, 그런 수가 있다 보니까 아니면 차가 나온다던가 5선까지 쭉. 근데 아무래도 전 수비를 하는 게 좀 더 낫다고 판단해서 5선까지 나가진 않았고 한 칸만, 네, 두 칸 가는 것도 뭐 생각해 볼 수는 있을 건데 어차피 걸면은 계속 위치가 바뀌어서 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번거로울 것 같아서 차라리 그냥 한 칸만 이동하자 해서 한 칸만 올라갔고요.
네, 실전에서 상대가 포로 차를 거니까 여기서도 한 칸만 좌측 이동하게 되면 공짜니까 졸이. 그래서 이 자리나 이 자리 중에 어떤 걸 갈지 고민했었는데 이 자리는 어차피 상대 포가 넘어버리면은 상대 포 라인에 계속 지배를 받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가지 않고 우측으로 이동을 하면서 상대 상도 빠지면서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부터 마지막 장면까지 이어서 볼 건데요. 병으로 졸을 잡았을 때 여기서 무난하게 졸로 병을 잡으면서 상대 막아 뜨는 거 막아주면서 뭐 이쪽은 이미 막혀 있었고요. 졸과 막아 있어가지고 무난하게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욕심을 부리긴 했어요. 실전에서 차가 이렇게 갔거든요. 뭐 다른 거 두고 있으면 먹고 들어가겠다. 병으로 차 못 먹으니까 내리면 외통이고 우측 위로 가기에는 상대 귀마 먹히면서 사도 계속 걸리게 되고 뭔가 연속적으로 공격이 초에서 들어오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네, 그런 게 생각이 되었는데 근데 한에서 반발하는 수가 있더라고요. 실전에서 한에서 귀마가 나오면서 반발했는데 이 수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차가 역으로 걸리면서 포 다리도 끊기면서 좀 공격이 제대로 막힌 느낌이긴 했는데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올라왔어요. 한 칸 슬쩍 상대 삼선 쪽 가면서. 근데 사실 여기서 우리 차를 쫓을 줄 알았거든요. 차를 올린다던가 해가지고 차를 쫓으면은 다시 장군 치면 막일이고 되게 대처하기가 난감했을 것 같은데 그럼 일단 차를 좀 살린 쪽으로 어디로 살지도 좀 애매하네요. 어쨌든 그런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요런 자리? 1선? 1선에 붙자고. 그럼 다시 내리나요? 약간 반복수 느낌이 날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러면 약간 좀 시간을 버는 거긴 하죠. 우리가 병을 먹을 시간을 버는 거고. 근데 만약에 상대가 응수 없이 다른 걸 두면은 이제는 붙어서 장군 치는 수가 부담으로 올 수도 있어요. 한에서는. 나중에 포가 넘어갔다가 우측으로 돌면은 좀 타겟이 될 수도 있는 자리여서 네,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 한에서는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차로 조를 먹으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요. 포가 빨리 돌아온 것도 여기서 사실 고민했던 수가 이 수였거든요. 차로 포를 치면 어떨까? 그럼 차 먹었을 때 여기서 이제 막 빠지면서 차 걸면서 포장이 있으니까요. 차 걸기 플러스 포장이죠. 그럼 상대가 막아 나와가지고 포 먹겠다고 이렇게 막을 수 있을 거고, 이 수를 좀 오래 하긴 했었어요. 이 수를 두면은 차를 먹더라도 우리가 포도 같이 잡히니까 안 먹어도 같이 마 잡히고, 네, 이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섣부르게 시도를 못했어요, 여기서. 그래서 실전에서는 포가 안정적으로 돌아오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돌아오니까 상대가 이렇게 가니까 아까랑은 좀 느낌이 다르다고 봐서 이렇게 가니까 병 안으로 가니까 상대 중앙마가 좌측 앞으로 뜨는 건 막아졌잖아요. 본인 기물이 스스로 길을 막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과감하게 차로 포를 치고 들어갔고요. 먹었을 때 먹지 않기도 애매한 게 이 자리나 이 자리 오면 살 수는 있거든요. 궁이 살 수 있긴 한데 당장은 네, 상대 반대쪽 포도 우리 차한테 잡히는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상대가 궁으로 차를 먹은 것 같고요. 여기서 맞빠지면서 차 걸면서 포장 치니까 상대가 역시나 왼쪽이 막혀 있더라도 우측 앞으로 나오면서까지 말 움직였어요. 왠지 느낌이 이럴 것도 예상하긴 했었는데 여기서도 되게 고민을 하다가 차를 먹으면은 먹으면서 우리 차도 걸리고 이 사도 걸리고 이게 또 걸리는 게 부담이 됐다 보니까 실전에서는 그냥 말을 먼저 없앴어요. 이거 차 살릴 거면 살려라, 이런 의도였어요. 지금도 보면은 상대 병이 우리 마랑 포에 의해서 좀 걸리는 부분도 있긴 한데, 예, 근데 상대가 실전에서는 먹었을 때 다른 응수가 없었기 때문에 바로 궁부터 내려가지고 바로 차를 먹으면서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